안녕하세요 여러분, 구축원정대입니다. 저는 오늘 안양 호계 이 차 현대 홈타운에 와 있는데요. 여기는 이천삼 년에 지어져서 약 이십일 년 된 구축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부동산 앱만 봐도 예쁘게 리모델링하고 새로 입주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현장이 더욱 기대가 됩니다. 대표님, 오늘 소개해 주실 집은 어떤 특징이 있나요?
기존에 사셨던 분이 벽돌이며 뭐며 이제 좀 옛날 스타일의 인테리어를 해놨던 집이고, 그걸 이제 싹 뜯고 요즘 스타일로 변형된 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표님, 여기 현관이 딱 화이트에 우드의 톤이 느껴지는데요. 여기 현관은 어떤 시공이 들어갔을까요?
여기가 원래 전실장 같은 것도 일단 없었고, 창이 반쯤 내려오는 창이다 보니까 밑에는 그냥 수납장으로 채워드렸고, 여기도 이제 일반 벽체인데 이 부분에 이제 분전함이라고 흔히들 알고 계신 이제 두꺼비 집이 있어요. 그 부분을 이제 그냥 맡기는 조금 이상해서 간살 느낌 한번 살리고 이렇게 쭉 뻗어가는 형태로 제작이 됐습니다, 지금.
근데 확실히 현관이 왜 집에 들어와서 가장 먼저 보이는 첫인상이라고 하잖아요.
네네.
근데 이렇게 딱 템바보드로 깔끔하게 가려져 있으니까 집 안에 전체적으로 좀 깔끔해 보이는 느낌이 있네요.
깔끔하죠. 고급스럽고.
중문이 간-, 여기 원래 중문이 있었던 곳이에요?
중문이 원래 여기 있었고, 옛날 집들 스타일이 여기서 이제 철문, 방화문 개념으로 있는 건데, 요즘에는 이제 이걸로 땡기고 디딤석 만들어 드리고 이제 전시 확장을 하시는 거죠.
이게 그 간살도 요즘 많이 하시잖아요.
요거는 이제 거의 다 이 집은 고객님이 골라주신 거를 제가 시공하고 덧붙였다고 보시면 되고, 요런 디테일도 하나하나도 이제 서로 의논해서 지금 시공이 된 상태입니다. 거실도 이제 뭐 요즘 다시 유행하는 스타일, 깔끔하고 이제 관리도 좀 편한 벽면 필름 벽체 시공, 벽체를 쭉 해가지고 주방까지 마무리를 해드렸고, 천정도 이제 시스템 에어컨 설치하시고 가운데 이제 실링팬, 오월이나 한 구월쯤 에어컨 틀기 전후에 트시면 좀 이렇게 시원한 느낌 받으실 수 있고.
근데 저희가 이전에 촬영했던 집도 이렇게 전체 벽면을 필름으로 마감을 했더라고요.
네.
이게 확실히 요즘에 트렌드인가 봐요.
깔끔하고 이쁘고 관리도 편한 면도 있지만, 근데 단점은 이제 비용이 좀 들겠죠. 구축에서는 다 콘크리트 벽체니까 거기에다 다 필름을 할 수 없어서 이 벽면을 다 시공한 다음에 이걸 하시거든요. 비용 있으신 분들은 하시는 거고, 없으면 이제 일반 실크 벽지도 뭐 충분히 괜찮으시니까.
여기 바닥은 타일인가요? 이게?
지금은 완전 이제 그 매뉴얼화 돼가지고 대부분 많이 쓰시는 동화자연마루의 나투스진 시리즈 사하라라이트 모델이고, 뭐 이모션 블랑도 많이 쓰시고 그런 계열의 이제 바닥 타일 강마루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사람들이 이제 이모션 블랑하고 사하라 라이트 컬러 중에 많이 고민하시잖아요.
네네네.
두 개 약간 차이점이 있다면 뭐 어떤 느낌일까요?
요, 요, 뭐 가까이서 실제로 보면 결이 이렇게 살짝 있어요. 사하라라이트가 세라믹 질감 같은 거. 근데 이모션 블랑은 결이 좀 없는 스타일. 소비자분들이 육안으로 구분하기엔 좀 힘든 정도고, 물에 약하다 뭐 이러잖아요. 근데 뭐 여기서 이제 물 뿌려놓고 물청소, 물청소 스키지로 하실 거 아니면 그 정도는 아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니까 제가 여기 오기 전에 before 도, 그 사진을 한번 봤는데 이 폴딩 도어가 원래 있던 건가 봐요.
네네. 전주인분이 쓰시던 거 그나마 살릴 수 있는 거. 왜냐면은 철거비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지고 좀 살릴 수 있는 거 살리자 해서 요거랑 안방에 창문이 폴딩 도어예요. 그래서 그거 두 개만 살리고 가신 거.
확실히 폴딩 도어가 있으니까 요즘에 베란다 공간을 저렇게 이제 홈카페 느낌으로 많이 쓰시잖아요.
네네.
그런 공간 활용이 돼서 좋네요.
좋기도 하고 이제 단점은 이제 겨울에는 항상 닫고 살아야 되니까 좀 불편하기도 하고, 또 열 때는 또 확장감 있고, 아까 여쭤보니까 뭐 고기 구울 때 고기 냄새도 이쪽 바깥으로 빠지니까 또 좋은 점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음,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네요.
네네.
자기한테 맞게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이쪽에 한번 보시면 여기 이제 고객님이 여기 따로 armchair 같은 거 놓으시고 쓰신 데서 여기 이제 조명을 별도로 하나 빼놨거든요.
네. 아, 아 저게 스위치예요?
여기 앉아서 키실 수 있게. 예, 이렇게 그냥 따로 배선을 미리 해놓고 요 벽 치고 필름 마감한 거.
음.
그리고 저쪽도 보면은 융 스위치 같은 것도 많이 쓰시고 뭐 르그랑 유럽형도 쓰시는데 그 인쇼라는 브랜드의 스위치라고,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온도 조절기.
오.
이걸 세팅하려면은 이것도 사야 되고 이 인건비도 들고 난방 분배기로 가는 어떤 그 조절기들이 있는데 그거까지 사면은 비용이 상당히 비싸거든요. 여유가 되신 분들은 하시면 되고, 요거 말고 더 저렴한 모델은 이제 보노 시리즈라고 비슷하게 생긴 게 있거든요. 가로로 눕혀서 시공하면 비슷한 정도로 나오더라고요.
버튼이 되게 많네요. 위아래로 다 눌리는 거예요?
네, 이거 이제 off on, off on. 그래서 이게 버튼이 이렇게 많은 것도 뭐 이쁘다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좀 이렇게 어르신들이나 이런 분들은 좀 헷갈리니까 거의 이걸 한 세 개 정도로 묶어서 그냥 전체 꼈, 켰다 껐다 하고 뭐 간접등 하나 정도?
아. 음.
이 정도로 나눠드리는 게 편의상 좋더라고요.
근데 저 궁금한 거 있어요, 대표님. 아까 저기 조명, 나중에 저 조명을 갈아치우거나 이렇게 교체할 수도 있어요?
아, 조명 어차피 저, 저 천정에서만 그냥 교체하면 되는 거라 벽에 들어간 선들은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아. 그럼 만약에 자기가 이제 여기 조명을 설치할 거다 싶으면 미리 그거에 맞춰서 시공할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근데 이제 나중에 혹시 갑자기 추가하실 분들은 플러그형 전등이라고 있거든요. 콘센트 꽂고 전등 달고 그 사이 이제 줄이 노출되는데 그게 그냥 좀 디자인적으로 노출되고 거기에 스위치도 달려 있어서 뭐 그런 것도 괜찮더라고요.
여기도 원래 구조가 변기랑 이제 세면대 샤워기 이렇게 일자로 일반적으로 구축에 있던 그 구조였는데, 여기 고객님이 이제 변기에 볼일 보실 때 그냥 따로 좀 공간 분리를 하고 건식으로 쓰고 싶다고 하셔서 벽 세워서 세면대 쪽이랑 샤워 쪽을 일로 다 옮겨드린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문을 열어놔도 이제 이쪽이 이제 벽 때문에 잘 안 보이게끔 시선 차단해드리고.
근데 확실히 이렇게 벽이 설치되어 있으니까 물이 튈 일도 없어서 관리하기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건식으로 쓰기는 좋더라고요. 공간 분리도 되고.
어, 여기도 저 휴젠트가 있어요.
근데 이것도 이제 고객님들이 잘 알고 계셔야 되는 게, 환풍기가 잘 안 되거나 좀 이렇게 잘 안 마르는 집들은 굉장히 좋거든요. 근데 요즘 신축들은 보면 바닥에 난방선이 깔려 있어요. 겨울에는 난방선이 같이 돌면서 말라지고, 여름에는 어차피 날씨가 더우니까 말라지고, 꼭 설치하실 필요는 없지만 하면 좋다, 뭐 이런 느낌?
대표님, 주방은 어떤 시공이 들어갔어요?
여기도 원래 이렇게 이 주방 규모 정도만 하나 있었는데 아일랜드랑 식탁을 같이 쓰고 싶다고 하셔서, 이 보시면 얘랑 얘랑 높이가 달라요. 여기서 이제 조리를 하시고 개수에 쓰시고 이제 가열한 다음에 여기 이제 음식 올려놓고 이제 여기서 식사를 하시는 거.
어,
보통 이제 높이를 같이 해서 이 의자 높이가 이제 바 테이블처럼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맞아요.
예, 근데 이렇게 낮게 시공하셔서 그냥 식탁처럼 쓰시는 공간. 상판도 이제 일반 대리석이 아니라 이제 세라믹 상판으로 사용하셔서 이렇게 이제 한 판으로 들어오는 거거든요. 세라믹 상판은 이제 요런 거 설치하실 때도 미리 위치를 다 상의해서 규격화해서 딱 타공해서 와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까다로운 작업입니다.
근데 이렇게 세라믹 상판을 했을 때 좋은 점이 있나요?
광 자체를 싫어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 인조 대리석이나 천연 대리석에서는 광이 어쨌든 살짝은 있으니까 세라믹 상판은 이제 무광이 선택이 되기도 하고, 근데 워낙 비싸니까. 근데 여기 고객님은 일단 뭐 돈이 많으시니까 이런 거는 그냥 <laughs> 그냥 하신 거고, 예산이 한정돼 있으신 분들은 이제 이런 느낌 나는 인조 대리석들이 몇 가지 있죠. 대신 광은 살짝 있고.
제가 봤을 때는 여기가 원래 베란다로 나가는 문이었던 것 같거든요.
맞아요. 예.
그래서 여기 베란다 문을 막고 이렇게 설치를 하셨는데, 그럼 베란다는 추가로 확장을 한 건가요?
추가 확장을 하신 거고, 이게 원래 여기랑 여기까지가 이제 샤시. 그리고 보통 이 아파트 이 구조에 여기 이제 냉장고를 두시고 쓰시는 구조.
음.
근데 이제 여기 이제 막아버리고 문을 없앤 다음에 통로 만든 다음에 요 정도 공간 남는 거에 이제 수납장 짜서 이제 쓰시게끔.
확실히 베란다를 확장하니까 수납 공간이 넓어져서 좋네요. 어, 여기 조명이 되게 예쁜데 이 조명은 대표님이 추천해 주신 건가요?
고객님이랑 같이 고른 건데 아고라이팅이라고 이것도 한 백만 원 합니다.
어. 아, 이거 근데 여기 많이 선택하시더라고요, 이 조명.
요 모양이 이쁘더라고요. 하나짜리도 있고, 요거 시리즈 모찌등이라고 있거든요, 이 브랜드. 그것도 괜찮으시고.
근데 확실히 여기 조명이 하나 이렇게 있으니까 포인트가 돼서 좋대요.
또 애가 없는 집이라 이렇게 깔끔한 거지.
아이 있는 집들은 진짜 여기 막 비타민이며 뭐면 막 이렇게 깔려 있으니까 그게 연출이 좀 안 되긴 하죠.
그래도 아이 있으신 분들 집은 그래서 수납 공간을 더 많이 신경 쓰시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남는 공간에 그냥 다 수납 짜서 막 밀어 넣으시기 바쁘죠.
<laughs> 호텔 같은 침실. 하얏트 아니야, 하얏트? <laughs> 어, 여기는 어떤 시공이 들어갔어요?
그런 식으로 의도를 했죠. 고객님이랑 같이. 고객님이 침대를 프레임은 이제 따로 사시고 요 헤드 벽면만 이제 템바보드 포인트를 줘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드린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여기도 티비를 보신다 그래서 원래 티비 평균 높이가 한 이 정도예요. 대부분 분들이 이제 생각 안 하고 이제 이렇게 다는데 이제 누워서 보실 때 목이 이렇게 뒤로 꺾이거든요. 그래서 좀 높게 달아드리고 여기로 이제 인터넷 선이며 뭐 콘센트며 다 빼가지고 선 노출은 없이 진행이 됐고,
아, 그럼 이게 원래 없던 벽이에요?
없던 벽을 세운 거고 그냥 민자로 가기는 밋밋하다고 하셔서 이제 고객님이 이런 레퍼런스를 찾아주셨거든요. 그래서 그대로 그냥 실현해드린 거. 네.
고객님 디자인 감각이 되게 뛰어나신 것 같아요.
엄청나십니다. 아, 엄청나셔.
<laughs> 근데 여기 또 포인트가 안에 이렇게 조명이 들어가 있어서 뭔가 더 호텔 같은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네네. 음. 없이 그냥 가기엔 좀 밋밋하더라고요. 그래서 조명 하나 넣었고.
이거 여기에 사용된 필름이랑 현관에서 사용된 필름이랑 같은 필름인가요?
같은 필름입니다, 색깔.
아, 그래서 확실히 통일된 느낌이 나네요.
네.
이쪽은 다 붙박이장이어서 수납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얘도 붙박이장이 원래 있던 거예요.
아, 진짜요?
그래서 필름 붙여서만 이렇게 한 거고, 요 정도만 돼도 뭐 새 붙박이장 같으니까. 여기도 원래 이쪽에 문이 있었고 여기 그냥 직사각형.
음.
그래서 여기를 오픈시켜서 이렇게 화장실을 만들어 드린 거예요. 이쪽에 원래 세면대가 있던 자리인데 이 조종욕조를 쓰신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넓게 빼드리고 세면대 없애고 일로 빼드린 거예요.
네. 음.
여기서 이제 화장하시고 뭐 양치하시고 세수하시고.
그러면 여기 이 세면대가 밖으로 나온 게 여기에 어떤 시공이 들어가서 그러신 거죠? 여기 조-, 욕조가 있길래.
맞아요. 이게 조정욕조라고 뭐 요즘 흔히들 하시는 거, 방수랑 이런 게 좀 집중이 돼서 시공이 돼야 되고 비용도 꽤 들지만 해놓으면 좀 괜찮기는 하거든요.
음.
제가 지금 올라올 때도 계단을 한번 딛고 올라왔잖아요.
네.
요런 게 좀 있어야 이렇게 높은 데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거를 발디딤석 만들고 이렇게 앉는 자리 만들어야 좀 쓰기가 편하신 거예요.
완전 설계적이네요.
애들이 쓰기에도 편하고 위험하지도 않고.
네, 오늘 정말 호텔 같은 집, 그리고 귀여운 강아지가 함께하는 삼십삼 평 현장을 둘러봤는데요. 오늘 소개한 집을 한마디로 소개해 주신다면 어떤 집인 것 같나요?
표면적으로는 깔끔하고 이쁜 인테리어가 된 거고, 제 진심으로는 저의 노력과 고객님의 정성이 담긴 그 돈에 걸맞는 인테리어가 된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맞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영상 보신 분들은 정말 궁금해 하실 거예요. 투명한 인테리어 견적 지금부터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함께 해주신 대표님과 집에 대한 자세한 소개는 하단 고정 댓글로 남겨놓을 테니까요. 링크 많이 클릭해주세요. 투명한 견적부터 믿을 수 있는 사후관리까지 오늘의 집 스탠다드와 믿을 수 있는 인테리어 시공 체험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저희 구축원정대는 다음에 다른 현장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